오늘은 제십사 회 울릉도 벵에돔 전국 바다낚시 대회에 참가를 하였습니다. 메르스의 영향으로 많은 선수들이 참석을 하지 못하였지만 나란 최고의 대회답게 많은 고수들이 참석을 하여 개식을 마치고 다음날 선수들과 함께 낚시를 나가봅니다. 환상의 섬 울릉도의 명성에 걸맞는 환상적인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고 울릉도 명물 중에 하나인 코끼리 바위가 눈앞에 들어옵니다. 오늘의 낚시 포인트입니다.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rembling whenever you're around.
울릉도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코끼리 바위입니다. 코끼리 바위 끝부분, 꼬리 부분에 오늘은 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늘은 벵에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프로낚시 연맹 상임 부회장이신 서재원 프로와 같이 내렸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사람의 채비가 조금 상반된 그런 벵에돔 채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완전 대물 채비를 했습니다. 낚싯대는 일 점 칠오 낚싯대입니다. 일 점 칠오 낚싯대에 원줄은 삼 호, 에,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칠오 목줄을 묶어서, 어, 찌는 투제로 찌입니다. 투제로 찌에, 어, 지투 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하다가 가감을 하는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비는 원줄 일 점 오에 목줄 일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대물 한 마리 하겠습니다.
대물 긴꼬리 벵에돔이 나온다는 이야기에 조금 무거운 채비를 꾸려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밑밥을 뿌리고 채비를 던지자 굶주린 벵에돔이 바로 입질을 보여줍니다.
아래의 벵에돔이 첫 선을 보여줍니다. 조류가 좀 빨라졌습니다. 조류가 좀 빨라지니까 비봉돌을 하나를 더 물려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밑밥을 쳐도 그렇게 피어오르는 벵에돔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투 봉돌 두 개에 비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의 빠르기에 따라 봉돌의 가감은 필수입니다. 재훈씨가 입질을 받아냅니다. 조류가 좌에서 우로 흐르는 상황이라 낚시 자리가 불편한 것 같습니다. 연속적인 입질이 이어집니다. 오, 씨알 큰데. 괜찮은데. 예, 돌아. 우와. 씨알 괜찮다. 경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어, 제가 서가 있는 이 자리에서 바라보는 울릉도는 한 폭의 동양화입니다. 팔폭 병풍을 쳐놓은 듯이 쫙 펼쳐지는 것이 동양화 속에서 강태공이 지금 낚시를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 멋진 풍경입니다. 이런 걸 보고 절경이라고 합니다. 절경. 딱. 멋진 절경을 감상할 틈도 없이 연속적인 입질이 들어옵니다. 오, 멀리서 입질 받으니까 씨알이 그래도 쓸만한 씨알이 올라온다. 어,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포인트, 어, 지금과 같이 배를 타고 나와서 좀 큰 씨알의 벵에돔을 낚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어, 전문 낚시인들은 배를 타고 이렇게 많이 갯바위에 나옵니다. 나오지만은 올 여름철 조금 쉬면은 그 여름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어, 이럴 때 뭐 가족들과 함께 관광 겸 낚시를 올 수 있는 정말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어, 이곳은 뭐 배를 타고 나가지 않고요, 도보로 어, 부둣가에 배가 되는 도동항이나 저동항 같은 그 갯바위 옆으로 조금만 이렇게 걸어 나가서 낚시를 해도 큰 씨알에 어, 가족들과 함께 횟거리로서 물 수 있는 그런 벵에돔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그런 정말 멋진 곳입니다. 보십시오. 앞에 산 허리 자락을 감싸고 있는 이런 절경 앞에서 낚시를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오늘은 정말 너무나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울릉도 벵에돔 시즌은 오월 말부터 시월 말까지 이어집니다. 특히 휴가철인 팔월 달에는 굳이 배를 타고 나가지 않더라도 도보 포인트에서도 큰 씨알의 벵에돔을 양껏 낚을 수 있는 멋진 섬이기에 올여름 휴가 강력 추천해봅니다. 재훈씨가 중치급의 벵에돔을 낚아냅니다. 큰 씨알은 아니지만 중치급의 벵에돔이 짜릿한 손맛을 안겨줍니다.
봉돌을 하나를 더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지금 많이 빨라졌습니다. 많이 빨라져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참돔 채비하고 비슷한 그런 봉돌을 한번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벵에돔 낚시도 지금은 부상을 하지 않습니다. 부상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내 채비를 벵에돔이 있는 곳까지 내리는 것이 벵에돔을 낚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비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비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려서 많이 달았습니다. 이비 봉돌 B, 지투, 지투 이렇게 네 개를 달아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데 여기서 지금은 조류가 굉장히 빠르니까 이 상태로 낚시를 하면서 어, 일반 우리가 벵에돔 낚시를 하듯이 밑밥과의 동조 시기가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어, 밑밥을 먼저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먼저 투척을 하는 겁니다. 먼저 투척을 해서 밑밥이 어, 채비가 지금 무겁습니다. 무겁다 보니까 내려가는 속도가 빠릅니다. 밑밥이 내려가는 속도는 지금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 내 채비는 무거운 봉돌을 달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채비에 동조가 되지 않고 입질 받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밑밥을 먼저 쳐서 서서히 좀 가라앉게 만든 다음에 밑밥이 먼저 내려가고, 그리고 내 채비가 뒤로 따라 내려가면서 어느 순간 되면은 밑밥과 동조를 이룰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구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오, 씨알 좋다.
차차차. 참 낚시에는 정도가 없습니다. 아, 지금 현재 어, 봉돌을 이 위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렸습니다. 더 물리니까 입질 받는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조금 전까지는 어, B 봉돌 지투, 지투를 갖다가 물려서 채비를 흘릴 때는 한 사, 오 분 정도 기다려서 입질을 받아냈는데, 어, 이 위 봉돌 하나를 더 물려서는 지금 한 이, 삼 분 안에 쭉 들어가는 그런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제가 오늘 하는 벵에돔 낚시 채비입니다. 어, 벵에돔 낚시를 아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저런 채비로서 벵에돔을 낚느냐 하고 뭐 흉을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제가 지금 하는 것은 지금 현 상황입니다. 현 상황에 맞는 그런 채비로서 뭐 저 나름대로의 그렇게 구사를 해서 지금 마리수의 벵에돔을 낚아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더 가는 채비, 어, 좀 더 자연스럽게 내려, 그, 그런 채비로서 낚시를 했더라면은 뭐 이것보다 제가 오늘 낚은 벵에돔보다 더 많은 또 마리수의 벵에돔을 낚았을지도 모릅니다. 어, 하지만은 제가 지금 오늘 이 상황을 보니까 벵에돔이 피어오르지는 않습니다. 피어올라서 무는 벵에돔은 없고, 일단 수심이 굉장히 깊은 곳입니다. 수심이 이십 미터 이상 이렇게 나오는 굉장히 깊은 곳입니다. 깊은 곳에서 뭐 중층 이하 십 미터 이상을 이렇게 내려줘야만 지금 에, 그나마 입질을 받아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뭐 정석적인 그런 벵에돔 채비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볼 수 없는 아주 무거운 봉돌을 달아서 내 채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 내리고 있지만 항상 낚시를 할 때는 그 상황입니다. 내가 낚시를 하고 있는 이 바다 상황과 수심과 조류 그리고 입질층을 찾아내면서 어, 거기에 맞는, 어, 적절한 봉돌을 달아서 내 미끼를 벵에돔이 내가 원하는 대상어가 있는 곳까지 내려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뭐 마리수의 고기를 낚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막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봉돌을 두 개를 떼내었습니다. 어, 이 비 봉돌하고 B 봉돌 두 개를 지금 떼낸 이유는 조류가 늘어져 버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조류가 굉장히 좀 빠르게 흘러가는 그런 조류였는데 지금은 조류가 느리다 보니까 채비가 너무 무거운 것 같아서요. 그래서 지금은 봉돌을, 어, 지투 봉돌 두 개를 물려서 낚시를 하나 해보고, 이것도 좀 무겁다 싶으면은 다시 하나를 떼내는 그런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야, 미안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지금 현재 봉돌을 지투 봉돌을 달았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조류가 빨리 갈 때는 조금 무겁게 봉돌을 달았는데요. 지금은 다 떼내고 지투 봉돌 하나를 물려서 천천히 밑바닥에 동조를 이룰 때, 아, 이런 벵에돔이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봉돌의 가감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 뭐 열 번, 백 번을 강조를 해도 되새겨야 될 그런 그겁니다. 조류의 속도에 따라서 봉돌을 가감을 할 수 있는, 어, 그것이 전청낚시, 어, 전청낚시의 가장 중요한 테크닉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입질이, 입질이 조금 전하고는 조류가 좀 쭉 뻗어갈 때의 그런 입질 스타일하고는 완전히 틀려졌습니다. 틀려졌는데, 어, 낚시를 하면서 그 원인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왜 이렇게 톡 하는 의심만 받고 지금 히팅이 안 될까 하는 그 원인을 제가 지금 찾아냈거든요. 그래서 낚시를 해가 요번에 입질에는 제가 꼭 한 마리를 낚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인이라는 것은 제가 스풀에 손가락을 갖다 댄 겁니다. 낚시를 할 때 이렇게 조류를 흘려서 태워 보낼 때, 자, 이렇게 우리가 어, 흘려 보낼 때는 스풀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대면서 어, 조류의 속도에 맞춰서 톡 톡 톡 톡 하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두죠. 손가락을 뗐다가 붙였다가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합니다. 하는데, 아, 지금 낚시를 해보니까 약은 입질 톡 하는 순간에 원줄이 휘어지면서 제가 잡고 있는 손가락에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요 거는 요 부하에도 그냥 놓아버리는, 에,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지금은 뗐습니다. 손가락을 떼고 자연스럽게 원줄이 그냥 이물감 없이 찌가, 어, 채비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벵에돔 입질 약을 때는 까탈스럽습니다. 손가락이 여기 딱 뒤에 있는 요 힘 톡 하는 그 신전달을 손가락 끝으로 받아들이는 그 감에 의해서 그냥 놓아버리는 정말 까탈스러운 그런 고기가 벵에돔입니다. 그래서 일단 스풀에 손가락은 뗐습니다. 손가락을 떼고 원줄이 그냥 들어갈 수 있도록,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없도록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또 변합니다. 조류가 지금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냥 앞으로 천천히 조금씩 이렇게 뻗어 나갔는데요. 지금은 원줄을 보면은 어, 채비가 지금 좌측편으로 싹 이렇게 설리는 현상이 왔습니다. 원줄 쭈르륵 풀렸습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입질이 약할 때는 어, 톡 하는 그런 어신을 어, 받아내기 위해서 손가락을 스풀에 갖다 대지 말고 그냥 원줄을 풀어놓으면은 거부 반응 없이 벵에돔을 이렇게 낚을 수가 있습니다. 아, 요, 요 히팅된 거 한번 보십시오. 조금 특별하게, 그죠? 완전 입술의 끝부분에 이렇게 탁 요 걸려 있습니다. 에, 전형적인 뱉어내면서 탁 하는 순간에 입질이 약을 때 이런 현상이 에, 일어납니다. 살짝 걸렸습니다. 그것도 이빨에 걸린 거, 입, 그 입술에, 입술에 이렇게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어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조금만 참아라. 참 벵에돔이란 놈 참 까탈스러운 입질입니다. 정말 벵에돔은 입질 약을 때는 낚아내기가 짜증스러울 정도로 그런 까탈스러운 입질을 보여줍니다. 하다못해서 지금까지, 자, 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원줄이 그냥 쫙 들어가는 것을 보고 예의를 다듬으면서 챔질을 했습니다. 뜰채를 갖다 대야 될, 아니 여기 있어. 야, 이거는 벵에돔 대우를 해주자. 어, 이런 놈은 벵에돔 대우를 해줘야 된다. 아, 우!
연이어 재원씨도 입질을 받아냅니다. 낚시하기 편한 꽃뿌리 포인트를 나에게 양보를 하고 구석진 자리에서 힘든 낚시를 하는 모습이 미안하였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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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야, 이쪽으로 조류가 바뀌니까 씨알이 커졌다, 야. 조류가 지금 날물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날물이 시작되니까 어, 흐르던 조류가 위에서 좌로 이렇게 육지 쪽으로 이렇게 붙어 나갈 때 씨알이 훨씬 커졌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급이 오버하는 울릉도 벵에돔입니다.
연이어 입질이 이어지고 엄청난 마리수의 벵에돔을 낚아내고는 준준 결승전 장소로 이동하는 배에 올라 울릉도컵 이 연패의 기록을 세운 금성철 선수와 진화조법이라는 새로운 기법을 만들어낸 신성우 선수의 경기 장면을 뒤에서 지켜보면서 그들의 낚시 테크닉을 배워보는 시간을 다음 시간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첫째 주 월요일 밤 열 시 이십오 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umbling whenever you're around.